산타할아버지 꽃주세요. 사랑해요, 산타할아버지.
사랑하는, 사랑해요를 아빠가 안 시켰는데 왜 했어? <laughs> 가나, 가나. 산타 할아버지가 어, 올해는 가은이한테 어떤 선물을 해주면 좋겠어?
꽃, 꽃, 응.
어? 꽃? 무슨 꽃?
장미,
장미꽃? 왜?
장미꽃 예뻐.
장미꽃이 예뻐. 그러면은 어, 장난감이랑 이런 건 안 갖고 싶어? 꽃만 갖고 싶어? 헉, 진짜?
응.
어, 가은이는 꽃을 엄청 좋아하나 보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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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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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 좋아요?
응, 응.
어, 진짜?
응, 응, 응.
응, 산타 할아버지한테 아까처럼 다시 한번 얘기해봐. 그럼 아빠가 이거 산타 할아버지한테 전해줄게. 가은이 갖고 싶다고.
산타할아버지 사랑해요. 야, 꽃 주세요.
꽃 주세요. 그랬어? <laughs> 자, 이따 만나요. 그래.
이따 만나요.
어.